대학 스포츠 총장협의회가 주관하고
경희대학교 서포터즈 스파이크와 함께하는
2014 삼성아지배 대학배구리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스파이
스파이크.
후!
네, 한준호 MC.
네.
네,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
잘 지냈죠?
네, 뭐하고 지내셨습니까?
이번엔 강원도야.
<laughs> 왜 갔어? 왜 갔어?
강원도 정선에 제가 또 이제 나름 이렇게 생겼지만 또 장학생이라.
네. 나름? 네. 아우, 장학생입니다.
네. 그렇죠. 우양재단 장학생이죠.
아, 좋습니다.
네.
뭐 전액 지원 받는 건가요?
그렇죠. 좋아.
살아있어. 한준 MC 살아있습니다.
네, 있습니다. 네. 네.
좋아요. 그러면 이 옷을 거기서 스폰 받은 건가요?
네, 지원 받았죠. 네, 팀복입니다. 네, I love 우양. 아, 나중에 진짜 강원도 정선 한번 가보세요.
정상?
네, 강원도 정선 이제 가보시면 집 와이어나 뭐 이런, 더덕 뭐 이렇게 많이 이제 드실 수 있습니다.
아, 예. 여러분, 지금까지 정선의 홍보 담당 한 MC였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아저씨.
네.
저희 지금부터 이제 들어가 볼까요?
들어가시죠. 살짝 들어가시죠.
살짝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
네, 한준 MC.
네.
저희가 5월 23일 날 열린 한양대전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됐죠?
네. 일단 저희는 몇 번을 질 거야 도대체. 나 견뎌보겠다고.
에이씨!
어? 야! 때려쳐! 이거 할 거면! 나 안 해!
<laughs> 진정, 진정, 진정. <laughs> 결과가 어떻게 됐길래 이렇게 화가 나는 거죠?
완패입니다.
아, 완패를 당했습니다.
이거 뭐?
<laughs> 간도?
간도?
한준 MC, 그래도 우리 진정하고.
이거 빠따로 되겠어? 빠따 가져와!
<laughs> 우리 진정하시고 한번 설명을 해드립시다.
아, 참. 아, 네.
예.
전체적으로 뭐, 안 좋았어요. 네, 몸도 무거웠고요.
예. 예.
뭐, 시작할 때부터 선수들의 이제 표정이 드러났죠.
예. 뭐, 표정부터 이제 치고 들어간 건가요?
그렇다고 봐야죠.
저도 이제 경기를 봤는데, 선수들 대부분 모두 그 경기를 임하는 모습이 몸이 무거웠습니다.
네. 네. 음.
일단 몸이 무겁다 보니까 선수들 개개인이 반응 속도 그런 게 너무 느려지고, 선수들이 반응 속도가 느려지다 보니 경기의 집중력 또한 떨어지고.
자, 그 한양대 선수에서 그 이제 경기를 할 때 어느 면에서 잘했나요?
예. 예.
한양대 선수가. 잘한 게.
일단은 홈 경기라는 그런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경기를 펼쳐왔고, 약간 경기를 즐기는 식으로 즐겼습니다.
어, 음,
즐기는 식으로 운영을 했습니다.
어,
그게 좀 강점이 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전병선, 라이트 전병선 선수와 레프트 권진호 선수, 그리고 또 이제 단신 레프트 박민범 선수가 골고루 공격 득점을 해주면서 좀 세트를 좀 원활하게 이어갔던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우세를 보이면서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저희 학교에 그냥 손쉽게 승리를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
네, 한준현 씨.
그만 얘기하죠, 이제.
뭐 완패했는데 뭘 얘기할 거야, 이제?
뭐, 그래. 얘기할 거 없어.
하지 마, 그냥. 하지 마. <laughs> 한준현 씨, 그러면 우리 드디어 왔어!
홍익대전 30일 왔어! 올게 왔어!
왔어!
난 이걸 원했어.
예!
난 이걸 원했다고.
<laughs> 왔어, 드디어 왔어.
그렇죠. 우리가 괜히 외대 앞에서 홍보한 게 아니었어.
그래, 우리 음료수 나눠줬잖아.
뭐 하는데 이거 줘도 돼. 우리 다 줘도 돼. 뭐 다 줘도 되고요.
홍대전만 이기면 됩니다.
그렇지만 이것만 이깁시다.
홍대 쪽쪽 기냐? 이거 포스터 보셨죠?
그냥 이거 너무 야하다. 쪽쪽 그냥.
<laughs> 쪽쪽 그냥?
이거 못하겠다.
알겠습니다.
네.
한준씨, 저희가 드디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홈 경기를 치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.
그렇죠.
그게 바로 요번 주 금요일 오후 3시 3시.
5월 30일. 5월 30일. May 3rd, May 13.
야, 좋아해?
야.
좋아, 좋아.
5월 30일 날 있습니다. 꼭 오셔야 됩니다.
제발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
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
제발 부탁드립니다.
한양대랑 인하대한테 진 것도 사실상 응원이 부족했고요.
예. 그쵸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와서 선수들이 기운을 내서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많이 찾아주시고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쵸. 한준현 씨, 그날 저희가 버스로 명지대까지 데려다 주지 않나요?
네. 그렇죠.
네.
데려다 주고 다시 왕복권을 드리죠, 저희가.
<laughs> 왕복권 주는 거야?
네, 왕복 끊고 가시면 됩니다.
그리고 저희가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, 그쵸?
많죠. 네.
어떤 거? 그치. 맥도날드.
진짜?
햄버거 있어요.
빵빵빵빵빵!
예, 맛있어. 대리버거? <laughs> 불고기 버거입니다, 여러분. 많이 찾아주십시오.
좀 써. 빅맥 있잖아.
많이 써주세요. <laughs> 어렵다. 빅맥 어렵다.
1955도 있더만.
빅맥 어렵다.
빅맥 어려워?
<laughs>
그리고 잘생긴 사람도 많아.
그쵸. 뭐, 배구 선수들 잘생긴 건 모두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쵸.
배우선수 아니면 저라도 어떻게.
그쵸, 뭐, 한준현 씨 뭐, 보러 오세요!
네!
보러 오십시오.
보러 오시면 기꺼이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 꼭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